첫 번째 주제를 발표해 주실 분은 정재훈 교수님으로 가천대 예방의학 교실에서 근무를 하시고 주제 발표 내용은 위드 코로나와 환자 발생 전망 그리고 4차 유행의 시작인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하실 예정입니다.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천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의 정재훈입니다. 먼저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발표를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주로 감염병의 데이터 사이언스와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19의 유행 예측에 대한 모델링 작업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단계적 일상회복과 코로나19의 유행 예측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 팀이 지난주까지 그리고 그저께까지 돌린 결과도 조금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논의 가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사전고지 드리겠습니다. 본 발표는 연구자 개인의 의견으로서 정부기관이나 단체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본 발표에 사용된 유행 예측 모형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행 예측 결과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피어 리뷰 절차에 있거나 아니면 아직까지 절차에 못 간 결과들이 있습니다. 미리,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행 예측 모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연구팀과 교토대학교 정성목 선생님이 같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위에 빨간색은 잘 아시는 것처럼 확진자의 곡선이고, 그리고 밑에 파란색 곡선은 구글 모빌리티에서 볼 수 있는 소매와 여가 이동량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0년까지는 매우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반응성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2021년에 들어서서는 여기 0이라고 하는 것이 2019년의 결과입니다. 2019년의 평균값들인데 그것보다 오히려 더 올라가 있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이 되고 나서 이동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확진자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변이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을 하면서 사실상 우리의 미래는 거의 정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미크론 변이가 전파력이 더 높고 백신을 회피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델타 변이 바이러스부터는 백신 접종만으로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다라는 것은 매우 어려워진 게 명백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상황이 더 악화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전략이나 방향이 변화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방역 정책을 구별을 해보면 약물적인 중재와 비약물적인 중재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약물적인 중재는 잘 아시는 것처럼 확진자와 접촉자에 대한 우리나라는 3T라고 부르는 전략들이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사람 간의 접촉 제한을 통해서 감염률을 줄여보려는 정책들이 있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인구 집단에 대한 방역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적 모임 제한, 영업시간 제한, 집합 제한 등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방역, 검역 조치 같은 것들, 그리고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같은 것들이 추가가 되면서 우리나라의 비약물적인 중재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약물적인 중재는 현재까지는 효과적인 경구용 치료제가 도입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항체 치료제가 적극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백신이 가장 유력한 약물적인 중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우리나라에서는 백신 플랫폼이 총 2가지가 쓰였었고, 그리고 백신 종류는 총 4가지 종류가 쓰였습니다. 하지만 그 백신별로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하면서 백신의 유증상 감염 예방 효과라든지 중증화 예방 효과 같은 것들이 각각 차이가 나게 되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백신의 효과가 감소하는 것들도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유행을 예측하는 과정에서는 이런 비약물적인 중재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를 매우 정확하게 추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접종률과 접종한 사람들의 시간, 분포 같은 것들을 가정을 해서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를 저희가 모델에 넣어놨습니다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의 백신의 면역 감소 효과는 저희 모델에서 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현재까지 나온 모형도 이런 immune waning effect에 대해서는 고려가 완전히 되진 않거나 아니면 실측 자료를 못 넣고 그냥 퍼센트로 감소하는 것 정도를 넣거나 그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연령대로 보게 되면 높은 접종률이 있지만 이거가 접종률 곱하기 유증상 감염 예방 효과가 되면서 이 감염 예방 효과가 전체 인구 집단에서 연령대로 봤을 때 70%가 넘는 연령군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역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약물적인 중재라고 하는 것은 피해를 본질적으로 감소시켜 줄 수 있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감염 재생산수를 떨어뜨린다거나 아니면 중증화 전환율을 낮추는 그런 모델링에서의 영향이 있습니다만, 모델링의 관점에서 본다라면 비약물적인 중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곡선을 뒤로 미루기만 한 역할들을 합니다. 그래서 비약물적인 중재가 적용된다라고 해서 그 전체의 피해의 크기라든지 아니면 유행 곡선의 전체적인 면적이 바뀌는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Recording in progress.
하지만 약물적인 중재는 전체적인 면적을 줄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단계적 일상회복에 접어들게 되었고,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이때까지 확진자를 최소한으로 감소시키기 위해서 무제한의 사회경제적인 비용을 감당해 왔던 거에서 지속 가능하고 비용 대비 효과적이고 절차적으로 정당한 방역으로 전환하자라는 거에 있어서는 국민적인 이해와 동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백신 접종 전에는 방역상의 피해 그리고 확진자와 사망자가 너무 클 것으로 예상을 해서 그것을 상대적으로 적어 보였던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한 사회경제적인 피해로 전환을 하면서 피해를 감소시켜 왔던 것이고요. 하지만 백신 접종이 있고 나서부터는 방역상의 피해가 감소할 것이 명백해졌고 사회경제적인 손실이 점점 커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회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방역상의 피해를 감수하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유행이 어떤 모습일지를 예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조금 간단한 개념과 복잡한 모형을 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미래를 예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기초감염 재생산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한 명의 감염자가 새로운 몇 명의 감염자를 만들어내는지를 나타내는 숫자인 기초감염 재생산수가 델타 변이가 등장하면서 5.25에서 6.125 정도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면역 수준이 전체 국민의 81에서 84%가 필요할 것으로 추정된다라는 의미이고요. 하지만 기초감염 재생산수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산식을 보면 여기서 2배 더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필요한 면역 수준은 5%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파력에 있어서는 전파력에 급격한 상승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모델링의 관점에서의 큰 변화는 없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새로운 수리과학적인 모델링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SEIR 모형이라고 부르는 수리과학적 모델링이 여러 가지 한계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하고 대체되는 것들에 대한 반영이 어려웠다라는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백신 접종자가 다양한 플랫폼의 백신을 접종을 하고 그 효과가 감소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모델링으로 반영해주는 과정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최대한 간단하지만 그래도 이런 모든 요소들을 반영할 수 있게 모델링을 만들고 있고, 현재까지 모델링은 델타 변이까지만 들어와 있습니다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에서 파란색, 알파에서 델타를 추가했던 것처럼 다음에 한 칸을 더 추가하면 그 다음에 오미크론에 대해서도 저희가 모델링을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들을 저희가 9월 달부터 제공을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근데 9월 달부터 저희가 이 모형을 평가한 결과를 보면은 이 모형 자체가 전체적인 방향이나 아니면 유행의 크기를 예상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성능이라고 하는 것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가장 최신의 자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잘 받을 수 있습니다만 장기적으로는 이 팬데믹의 불확실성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백신의 효과가 감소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하는 부분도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나 아니면 단계적 일상회복을 통해서 비약물적 중재가 변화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 고려하는 것들이 매우 어려워서 결국은 예상이 시나리오 기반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모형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의 기초감염 재생산수를 보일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백신의 효과를 어느 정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인지를 초기 데이터만으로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팀이 이번 주부터 오미크론에 대해서도 지금 백신의 효과 감소가 있는 것들을 가정을 하고 없는 것들을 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재생산수가 증가하는 것들을 저희가 계산을 하고 있는데, 현재 상태를 보면 그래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보다는 조금 더 전파력이 높아져 있거나 백신의 효과 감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백신 접종의 효과입니다. 백신 접종의 효과라고 하는 것이 국가와 지역, 접종 후의 시간에 따라서 매우 달라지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측면들을 모두 반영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신의 데이터를 넣기 위해서 저희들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뒤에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중증과 입원 예방 또는 사망 예방 효과에 있어서 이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서 감소하고, 그리고 효과의 감소폭이 특정 집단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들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은 그것을 모델링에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 또 중요하게 되고요. 그런 반영을 위해서도 저희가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간단하게 감염 재생산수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남아있는 총 피해 규모는 저는 거의 이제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구되는 면역 수준이 81에서 84%이지만 우리가 80%의 접종률로 80% 효과적인 백신을 접종한다고 하더라도 얻을 수 있는 효과는 64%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때까지 우리가 감염된 것으로 추정된 사람들의 비율을 최대 2% 정도까지 본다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피해가 전체 인구의 15%에서 18.5% 정도까지의 추가적인 감염이 있어야지, 그리고 그 감염이라고 하는 것이 돌파 감염 또는 미접종자의 감염이 있어야지만 이 상황이 완전히 끝날 수 있다라는 결론이고요. 그렇다면 남아있는 이 면적이 얼마만큼의 distribution을 가지게 되냐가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관점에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 조금 불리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는 테이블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seroprevalence study의 결과들을 정리한 것인데요. 그런데 seroprevalence study의 결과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주요 OECD 국가에 비교해서 가장 낮은 수준의 항체 양성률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명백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크기가 3배에서 10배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피해가 이만큼 더 클 수 있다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덴마크나 영국과 우리나라를 비교를 해보면 이때까지 누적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의 비율을 보게 되면 정말 현격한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우리가 모든 방역 조치를 바로 완화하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될지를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아니라 모든 방역을 포기하게 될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20만 명 이상의 일평균 확진자가 생기는 큰 웨이브가 오게 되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재원 중환자 숫자가 2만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방식을 택할 수 없다라는 것은 너무나 명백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단계적 일상회복을 설계하는 과정에서는 장기 예측에 있어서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만들어내고 그 시나리오에 정책을 맞춰가는 것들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곡선을 보게 되면 최상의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는 많이 어긋나고 있습니다만 내년에 6,000명에서 8,000명 정도의 확진자가 거의 1년 반에서 2년 정도 이어져서 최대한 피해를 분산하게 되는 것이 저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봤고요. 그렇다면 아무리 순간적으로 중환자가 늘어난다라고 하더라도 1,000명 이상의 중환자가 생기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벌써 12월 달인데 4,000명 정도가 넘어섰기 때문에 최상의 시나리오는 가기가 조금 어려운 상태이고요. 그렇다면 평균적인 시나리오로 본다면 내년 여름 정도 그리고 내년 늦가을 정도까지 우리가 최대 2.5만 명 정도의 일평균 확진자가 오는 곡선이 생기게 되고 이 곡선은 1년 정도 아니면 1년 반 정도에 끝나는 그런 곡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순간적으로 재원하는 중환자 숫자가 여기에서의 재원 중환자의 전환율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에 전환율을 쓰고 있기 때문에 11월과 12월의 상황이 훨씬 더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 접종이나 아니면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것들이 원활하게 적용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는 그래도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의료 역량의 한계선 정도까지는 걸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이거에도 속도 조절이 실패할 경우에는 조금 더 급격하고 빠른 유행이 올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의료 대응 역량을 넘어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시나리오를 정해두고 그 시나리오에 따라서 진행 상황을 점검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책을 미리 설계하는 것은 거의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구성하고 있는 많은 요소들이 개별적인 근거 수준이 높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상태이고요. 그렇다면 이게 어느 정도가 20% 감소 효과 있고 50% 감소 효과 있고 그러니까 1.0으로 맞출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설계가 가능하면 너무 좋겠습니다만 개별적인 조치에 대해서 효과 평가가 전혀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단계적 일상회복에 있어서는 한 번씩 풀어보고 그 영향을 평가하고 재조정하는 과정, 결국은 경험적인 과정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단계적 일상회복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1단계 시작한 지 5주가 지나갔지만 우리의 예상하지 못하는 요소들이 있게 되고 그렇게 된다라면 방역상 그리고 의료체계상의 부담이 너무나 가중될 것이 명백하기 때문에 중간에 조정하는 과정들과 아니면 서킷 브레이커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단계적 일상회복을 설계하는 과정에서부터도 계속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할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모델링의 관점에서 본다라면 면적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최대한 곡선을 평탄하게 펴는 것도 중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피해 감소 전략을 유지를 하면서 점진적이고 단계적으로 풀어가면서 곡선을 평탄하는 전략이 매우 중요할 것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인프라 같은 것들이 매우 필요합니다. 네, 모델링의 관점에서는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뾰족한 곡선을 망치로 두드려서 펴는 것이 중요하고, 펴기 위해서는 접종률도 높여야 되고 추가 접종도 해야 되고 경구용 치료제도 보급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단계적 일상회복이라고 하는 것도 최대한 점진적인 완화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결과는 가장 최근 데이터입니다. 저희가 11월 2주차 단계적 일상회복이 처음 시작됐을 때, 그리고 4주차가 경과되었을 때, 그리고 이제 지금 데이터까지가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지금 파란색 곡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이 됐을 때 어떤 곡선으로 갈지를 미리 pathway를 4개를 정해둔 상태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관찰해본 결과 지금 파란색 곡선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정책의 효과라고 하는 것이 이 정도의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의 상황대로 간다면 1월 달 정도가 되면 거의 7,000명 정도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1월 말 정도가 되면 10,000명 이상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는 것들이 모델링상에서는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번째가 중환자입니다. 재원 중환자인데, 재원 중환자는 저희 모델링의 결과를 완전히 벗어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백신의 중증화 예방 효과가 감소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의 환자가 발생하면서 집단 감염에 영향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렇다면 이 요소를 저희 모델링에 있어서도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반영해서 보정해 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정 데이터가 들어간 것이 백신의 효과 감소가 가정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런데 백신의 효과 감소를 어느 정도 가정한다라고 하더라도 중환자가 증가하는 속도가 그래도 가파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환자 병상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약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코로나19 대응이 매우 좋았다라는 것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때까지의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남아있는 피해가 너무 크고 단계적 일상회복에 있어서는 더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모델링의 관점에서는 최대한 유행 곡선을 평탄하는 전략들을 유지하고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방역은 여태까지 성공했는데 앞으로 예방접종에 의한 효과가 감소됨에 따라서 위기가 올 수 있다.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